숨겨진 알파 수익을 찾아낸다. 머니알파플러스티비 김지윤입니다. 십이월이 되면 해외 주식 관련해서 세금을 얼마나 내게 될지 꼭 챙겨보셔야 합니다. 미국 주식 보유에 따라 원천 징수되는 배당소득세 십오 퍼센트, 매매에 따른 양도소득세 이십이 퍼센트가 부과되죠. 특히 올해 미국 에스앤피 오백이 이십칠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강세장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미국 주식 양도소득세 어떻게 줄여볼 수 있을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주식 양도소득세 부과 기준은 올해 발생한 수익에 대해서 기본 공제액 이백오십만 원을 빼고 남은 수익에 대해 이십이 퍼센트를 부과하죠. 예를 들어 테슬라 주식 천만 원어치를 사서 육백만 원의 수익을 보고 매도했다면 육백만 원의 수익에서 공제액 이백오십만 원을 뺀 삼백오십만 원의 이십이 퍼센트인 칠십칠만 원의 양도소득세를 내야 하죠. 양도소득세를 줄이는 방법으로 첫 번째, 손익통산 방법이 있습니다. 이 손익통산은 수익과 손실을 서로 상쇄시킨다는 뜻이죠. 테슬라 매도로 육백만 원 수익을 보고 만약 엔비디아로 육백만 원 손실이 나고 있다면 잠시 매도했다가 재매수하더라도 양도소득이 영이 되어 내야 할 세금이 없습니다. 가지고 계신 주식 계좌가 여러 개라면 모두 합쳐 통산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손익통산을 하려면 올해 지금까지 내가 얼마만큼의 수익을 냈는지 먼저 알아야겠죠. 증권사 앱마다 해외 주식 양도세를 알아볼 수 있는 탭이 있으니 활용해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증권사별로 수익, 즉 시세 차익을 계산하는 방식이 달라 양도소득세 금액이 달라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양도소득세 폭탄이 걱정된다면 타사대체 출고를 통해서 유리한 증권사로 옮겨 매도해 세금을 줄여볼 수도 있습니다. 타사대체 출고 신청 방식은 증권사마다 조금씩 다르니 별도로 문의해 보셔야 합니다. 시세 차익을 계산하는 방식에 선입선출법과 이동평균법이 있습니다. 선입선출법은 먼저 매수한 종목을 먼저 매도되는 방식으로 현재 보유한 주식의 평균 단가와 실제 양도가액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동평균법은 그동안 매수한 종목의 가격을 모두 평균을 내고 이를 취득가액으로 보는 방식입니다. 흔히 증권사 앱에 보이는 종목의 평단가 계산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 방식에 따라 양도소득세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상승하는 A 주식을 매년 한 주씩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에 각각 매수해 세 주를 보유하고 있다면 평균 단가는 이백만 원이겠죠. 여기서 A 주식 한 주를 사 년 차에 사백만 원에 매도했다면 이동평균법에 따르면 시세 차익은 이백만 원이 되겠죠. 하지만 선입선출법에 따라 계산하면 가장 먼저 백만 원에 매수한 한 주를 매도한 것으로 봐서 시세 차익이 삼백만 원이 됩니다.
따라서 공제액 이백오십만 원을 빼면 이동평균법은 세금이 없고 선입선출법에 따르면 양도소득 오십만 원이 발생하고 소득세 역시 십일만 원을 내게 됩니다. 우상향하는 주식 종목을 장기 적립식 투자하는 경우라면 선입선출 계산 방식이 이동평균 방식보다 예상치 못한 세금 폭탄으로 맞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증권사마다 어떤 방식을 쓰는지 보면 삼성증권, 유진투자증권, 토스증권, 한국투자증권, 신영증권, 에스케이증권, 대신증권 등이 이동평균 방식을 씁니다. 반면 미래에셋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신한투자증권, 키움증권, 케이비증권, 하나증권, 한화투자증권, 메리츠증권, 유안타증권 등이 선입선출 방식으로 계산합니다. 두 번째로 공제액 이백오십만 원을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매년 이백오십만 원만큼만 수익을 실현시키고 다시 그만큼 재매수하는 방식입니다. 장기간 보유에 상승한 주식을 한 번에 매도하지 않고 매년 이백오십만 원만큼의 수익을 분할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약간의 거래 수수료가 발생하고 평균 단가가 올라가 계좌 수익률이 조금 떨어져 보이겠지만 나중에 양도소득세 폭탄보다는 낫지 않을까요? 세 번째는 배우자 증여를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배우자 증여는 십 년간 육억까지 비과세되는데 이 방식은 올해까지만 효과가 있어 보입니다. 소득세법이 개정돼서 해외 주식을 배우자에게 증여해 이 년 이내 매도하는 경우 취득가액을 증여 시점이 아닌 최초 취득가액 기준으로 양도소득을 산정하는 겁니다. 여기서 배우자 증여를 하실 때 고려해야 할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취득가액이 증여할 때 양도가액, 즉 주식계좌에 보이는 금액과 다를 수가 있습니다. 개별 주식 종목의 취득가액은 양도 시점 전후 이 개월 평균 가격으로 계산됩니다. 주식의 가격 변동성이 고려된 점 때문이겠죠. 만약 배우자에게 양도한 이후 주식 가격이 크게 떨어지게 되면 취득가액도 떨어져 나에게 양도소득이 발생해 양도소득세를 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이티에프는 이런 취득가액과 양도가액이 같게 계산되기 때문에 그냥 증여해도 무방됩니다. 지금까지 손익통산, 이백오십만 원 공제액 활용, 배우자 증여, 타사대체출고 등 양도소득세를 줄일 수 있는 네 가지 꿀팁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머니알파플러스티비 김지윤이었습니다.